안녕 여러분, 선민입니다. 아, 여기는 지금 엘에이예요. 엘에이에 있는 호텔인데 제가 일 때문에 여기 오게 됐거든요. 근데 딱 여기가 혼술톡하기가 좋을 것 같아서 오기 전부터 이렇게 마이크를 챙겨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오늘은 술을 먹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제가 왜냐면 오늘 하루 종일 술을 <laughs> 마시면서 다녔기 때문에 오늘 칵테일, 뭐 보드카, 럼, 샴페인 다 마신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물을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그래도 또 고급이네요. 여기 호텔에서 준비되어 있는 건데. 짠! 제가 예전 혼술토크 영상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서른이 되게 멋있어 보이는 나이다. 나는 서른이 되고 싶었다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서른이 되면은 왠지 뭔가 정신적으로든 경제적으로든 뭐 그냥 모든 상태가 좀 안정적일 것 같은 그런 생각에 서른이 되고 싶었는데 지금 제가 서른이 되기 지금 이 주 정도 남았거든요? 이 주만 지나면 서른이 돼요. 근데 <laughs> 나는 혼란스러워. 여러분. <laughs> 나는 <laughs> 서른이 그렇게 되고 싶다고 했는데 분명히 아, 서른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그래서 여기 오기 전까지만 해도 제가 아, 내가 과거에 서른이 되고 싶었다고 한 내 자신한테 진짜 쌍욕을 하는 영상을 찍어야겠다. 왜냐면 제가 진짜 너무 심적으로도 힘들고 체력적으로도 되게 상태가 요새 계속 안 좋았거든요. 근데 사람이 참 웃기지? 근데 이 엘에이 출장이 잡히면서 여기에 오게 됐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지금 이 출장에 대해서 기대를 일도 안 했는데 이런저런 되게 긍정적인 영향을 많이 받게 됐어요. 이 짧은 시간 동안에. 그래가지고 또 괜찮다. 서른 나쁘지 않다. <laughs> 이렇게 생각이 또 순식간에 또 변해버린 거야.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직 I love 서른은 아니에요. 이게 막상 진짜 약간 여러분 내년이 지금 이 주 후면 제가 지금 오늘이 십이월 십오일이거든요. 근데 내년이 이천이십 년이에요. 이공이공이라는 숫자가 진짜 거의 뭐 공상과학에만 나오는 숫자 같지 않아요? <laughs> 막 미래에 막 사람들 다 하늘 위로 떠다니고 <laughs> 약간 제오원소 같은 어, 이런 영화 잘 모르시려나? 이것도 옛날 영화인데 진짜 옛날 과학 영화에서 나올 법한 미래도시 할 때 이천이십 년이라고 나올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지금 당장에 내년이잖아. 내년에 달력에 이천이십 년이라고 쓰고 내가 날짜에다가 날짜 적을 때마다 이천이십 년이라고 적어야 되는 게 사실 지금 이천십구 년도 적응이 안 되면서 내내 이천십구? 이천십구 너무 이상하다 이러면서 일 년이 지나갔는데 이천이십 년은 얼마나 이상할 거예요. 근데 이천이십 년에는 내가 어, 선-, 선민 씨는 나이가 몇 살이에요? 하면 아, 저는 서른이에요 라고 말을 해야 되는 게 너무 믿기지가 않아요. 그리고 너무 이상해. 서른이에요 라고 말하는 게 너무 이상해. 저는 사실 스물아홉이에요 라고 말하면서도 적응이 잘 안 됐거든요. <laughs> 스물아홉이, 그러니까 내가 받아들이는 나의 나이는 약간 스물, 원래 스물일곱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스물일곱도 좀 어리게 느껴지고 이제 스물, 스물여덟까지 올라온 것 같아. 저는 스물여덟이에요까지는 얘기할 수 있겠는데 스물아홉은 진짜 좀 많다 이렇게 느껴졌거든요. 스물아홉 살 내내? 근데 이제 저는 서른이에요 라고 말을 해야 되니까 뭔가 그리고 나이가 말하, 나이 말하기 싫다? 이게 진짜 멋있는 여성이 돼가지고 아, 전 서른이에요. 예쁜 나이 서른. <laughs> 약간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짜증나, 솔직히. 짜증나고 그게 왜 그러냐면요. 내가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뭐 정신적인 성숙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돈이 조금 더 안정적이고 그런 거 다 나발이고 내가 내 몸이 예전 같지 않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게 역 같은 것 같아요. <laughs> 그냥 똑같이 그냥 나이만 먹으면 음, 뭐 나이는 뭐 숫자에 불과하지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실제로 내가 그거를 뭔가 체감을 하는 순간순간들이 진짜 생겨요. 뭐 그냥 정말 단편적으로 얘기하면 진짜 밤새는 거 절대 못하겠고요. 진짜 최대 버텨봤자 세 시? 막 그때 정도까지 버티고 그 이상은 돈 주고 놀라 그래도 못 놀 것 같고요.
그리고 막 비타민, 저 지금 막 챙겨 먹죠, 요새 비타민. 비타민도 원래 그런 거 왜 먹어 했는데 알고 보니까 내 친구도 다 먹고 있어. 직장 다니는 친구들은 다 먹고 있더라고요. 그거를 먹어야 되는 나이인 게 느껴져요. 내가 너무 체력적으로 후달리는 게 그게 되게 느껴져. 그래서 짜증나고, 그리고 막 거울을 봐도 진짜 하루가 다르게 뭔가 푸석푸석해지고 <laughs> 하루가 다르게 뭔가 나이가 들어가고 있나 봐 막 이런 게 막 느껴진다? 그래가지고 이게 짜증이 나요. 짜증이 나. 음, 제가 또 일도 열심히 하기도 했고 해서 막 경제적으로는 그래도 많이 안정이 됐단 말이에요. 그런 면에서는 내 자신이 자랑스럽고 아주 뿌듯하고 성취욕도 느끼지만 그래도 좀 생각보다는 싫은 것 같아요. 서른이 되는 거. 지금, 아니, 그러니까 스물, 지금 서른도 내가 어쩌다가 서른이 됐지? 라고 느끼고 있는데 더 무서운 건 이제 서른에서 더 나아갈 거잖아요. <laughs> 그게 무서운 것 같아요. 서른하나가 되고 서른둘이 되고 서른셋이 되고, 근데 그때도 계속 내가 어떻게 서른셋이 됐지? 내가 어떻게 서른넷이 됐지? <laughs> 이러면서 지나갈 것 같으니까 그래서 되게 무섭나 봐. 내가 얼렁뚱땅 서른이 된 것 같으니까. 아, 사실 얼렁뚱땅 서른이 됐다고 하기에는 너무 그래도 이것저것 많이 경험했다. 그래도. 그 지금 어? 새벽 세 시인데 지금 <laughs> 오늘 하루 종일 그렇게 놀다 들어와가지고 내일 지금 여덟 시에 공항에 가야 되거든요. 아침 여덟 시에. 지금 잘 시간이 다섯 시간도 남지 않았어요. <laughs> 지금 피곤해 죽을 것 같은데 근데도 지금 이거 마이크 켜고서 지금 혼술토크 영상 찍고 있잖아요. <laughs> 이게 이 서른이 되면 되는 거를 앞두면서 모레 아직 술 기운이 있나 보다. 그, 이, 이게 약간 이 나이를 먹으면서 이렇게 책임감, 얻은 책임감이랄까? 무슨 얘기하고 있지 내가 지금? <laughs> 음. 그니까 제 말은 이렇게 지금 정말 <laughs> 피곤해서 누가 이렇게 탁 치면 쓰러져 잘 것 같은데 이렇게 혼술 토크를 찍어야 돼. 이 정신력으로 버텨가면서 이 또 물을 마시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게 그래도 이 나이 먹도록 책임감이라는 거를 얻은 것 같다. 그래도 책임감은 건진 것 같다. 요런 말을 하고 싶나 봐요. 그래, 그래서 책임감이라는 거 원래는 진짜 일도 없었는데 이런 거는 생겼는데요. 그랬는데 서른 진짜 너무 많다. 어떡하지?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선민이에요. 저는 서른이에요. 어, 선민 씨 나이 몇 살이에요? 어, 서른이에요. 약간 이게 조금 많게 느껴져요. 이게 막 서른, 이, 지금 서른이신 분들, 서른이 넘으신 분들 막 기분 나쁘라고 하는 소리가 아니라 그냥 진짜 제가 어떻게 느끼는지 말씀드리는 거예요. 좀 더, 음, 그래, 이제 서른이구나. 이제 또 삼십 대의 삶을 또 잘 살아봐야지. 이렇게 받아들일, 받아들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또 막상 또 그 나이를 진짜 앞두니까 이게 사람 마음이 또 그렇지가 않네요. 뭐 나만 그럴 수도 있지. 제 마음이 그렇지가 않네요. 그래서 막 피부 관리 막 이런 거 알아보고 <laughs> 나도 얼굴 막 어디 좀 집어 넣어볼까? 막 <laughs> 진짜 솔직하게 그런다니까요. 거울 보면 그런 생각도 진짜 많이 들어. 또 친구들도 대화 주제가 바뀌어요. 막 친구들도 뭐 나 여기 맞았다, 뭐 저기 맞았다 <laughs> 이런 얘기하고. 근데 또 괜찮아지는 날이 오겠죠? 왜냐면 여기 오기 전만 해도 제가 진짜 스물아홉 살 아홉 수가 진짜 너무 와닿을 정도로 와, 아홉 수, 아홉 수 말만 들었지 <laughs> 나는 이렇게 아홉 수가 있을지는 몰랐네. 스물아홉 살이 거의 스무 살 이십 년 평생을 다 합쳐놓은 것 같은 일들이 빵빵 터졌어요. 유튜브도 정말 뭐 다양한, 음, 일을 하게 됐고 막 새로운 회사에 들어가기도 했고 그런 일적인 면 말고 또 막 연애, 사랑 이쪽도 일이 진짜 많았고 <laughs> 막 음, 다양한 일들이 있었어요. 이것도 진짜 다양한 일이 많았고 저 개인적으로도 그러니까 인간, 인간 정선민에 대해서 어, 정선민 되게 오랜만에 말해본다. 맨날 이렇게 선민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나도 내 이름이 그냥 선민이라고만 생각하는 것 같아.
정선민, 인간 정선민에 대한 고민도 정말 피 터지게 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진짜 대학생 때 엄청 막 나는 뭘 잘할까, 뭐 나는 어떤 사람일까 고민했던 거와는 또 다르게 내가 잘하는 거는 이거고 내가 못하는 거는 이건데 이 못하는 것들을 이걸 어떻게 좀 커버할 수 있을까? 나는 이런 점이 부족한데 이걸 어떻게 나아지게 만들 수 있을까? 이걸 어떻게 들키지 않을 수 있을까? 이걸 어떻게 발전시킬 수 있을까? 하면서 계속 내 부족한 부분을 막 엄청 자각을 하면서 이걸 어떻게 메꿔나가지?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난 변할 수 있을까? 막 이런 고민들로 가득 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진짜 터프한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정말 모든 것들로 가득 찬 한 해였던 것 같은데 이제 이 이십 대를 이렇게 보내네요. <gasps> 말도 안 된다. 진짜 이십 대를 보낸다고? <gasps> 대박. 이제 이십 대가 아닌 거네. 신기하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십 대를 진짜 보내네. 와, 이십 대 진짜 길었다. 십 대는 사실 열 살부터 열아홉 살까지 제가 와, 씨, 진짜 십 대 진짜 길다 이러면서 <laughs> 보낸 기억은 없거든요. <laughs> 그러면서 보낸 기억은 없는데 스무 살부터 스물아홉 살은 <laughs> 거의 뭐 영겁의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스무 살, 스물아홉. 어떻게 보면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다. 짧다면 짧은 스물에서 스물아홉은 어떻게 보면은 와 진짜 벌써 이십 대가 지나갔네 싶기도 하지만 진짜 대학교 입학해서 지금까지를 생각해보면 진짜 많은 시간들이 지나간 것 같아. 입학해서 막 아싸 되고 <laughs> 동아리 막 찾아다니고 막 호주 갔다가 왔다가 또 막 음악 동아리 하고 막 공연하고 알바하고 막 과외 알바하고 뭐 막 토익 공부하고 학교 졸업하고 회사 막 지원하고 인턴하고 실제로 회사 다니다가 또 그만두고 유튜브하고 유튜브를 한 지가 벌써 이제 삼 년이 다 돼가요, 여러분. 완전, 완전 고참이야. <laughs> 말이 되냐고. 나 아직도 짜바리 같은데, 아직도 유튜브 하다가 길을 이-, 잃는데. 그러니까 그 모든 게 다 스무 살에 들어가 있는 거죠. 와, 진짜 이십 대 굉장했다. 열심히 살았다, 선민아. <laughs> 여러분도 지금 이십 대이신 분들, 저와 같이 이제 이십 대를 보내시는 분들 진짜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보세요. 진짜 많은 일들이 있었다. 어떡하니, 우리? <laughs> <laughs> 이천이십 년이야. 이천이십 년 무슨 일이야. 이천이십 년 진짜 무슨 과학 같아. 말도 안 돼. 이천이십 년. 진짜 현실감 없는 숫자다. 진짜 이상해. 진짜 가짜 같아. 응. 어머, 나 길을 잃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정말 스물아홉이 너무너무 나-, 다사다난하고, 아, 그리고 제가 건강적으로도 실제로 막 병원에도 두 번 정도 막 입원하고, 그리고 아직까지도 좀 병원을 주기적으로 다녀야 되고 막 좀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거로 막 여러 가지 그냥 진짜 막 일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정말 몸도 마음도 너무 피폐해진 상태에서 서른이 되려니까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와, 진짜 혼술토크 하면은 서른이 되고 싶다고 했던 내 자신을 까내리는 <laughs> 영상을 찍어야겠다 이러면서 잔뜩 도끼를 품고서 막 무슨 말을 하지? 이러면서 왔는데 엘에이를 딱 도착을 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날씨가 왜 이렇게 좋지? 이래서 첫날 너무 신이 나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고, 그리고 둘째 날, 이제 둘째 날 제가 엘에이에 온 이유, 바로 해리 스타일스 공연에 갔어요. 해리 스타일스 공연에 초대를 받아서 이 엘에이에 오게 된 건데 진짜 미쳤죠. 엘에이에 해리 스타일스의 공연을 보라고 그 소니 뮤직에서 한국인 인플루언서인 나를 초대를 한 거라니까? 비행기까지 태워주면서? 그 얼마나 신이 나겠어요. 신이 난 것도 신이 나겠지만 되게 이렇게, 어, 뭐지? 약간 내 일이면서도 어? 되게 신기하죠. 나는 가사를 읽다라 했을 뿐인데 <laughs> 이렇게 초대까지 된다고? 저 너무 신기하니까. 그니까 그, 그런 것도 있고 또 이런 소니뮤직 사람도 만나게 되고, 그리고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기회를 만나고 또 이러니까 또 좀 나아지는 거야. 이게 앞으로 또 어떤 기회가 나한테 올까? 지금 내가 하는 일이 지금 내 유튜브 채널 가사를 읽다, 아, 뭐, 여러분 저는 이제 가사를 읽다라는 컨텐츠를 할 거예요 라고 발표를 했을 거 아니에요. 이십 대 때? 그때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렇고, 계속 제가 영상을 찍어왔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모였고, 그걸로 인해서 제가 지금 여기에 있는 거잖아요. 오, 이렇게 말하니까 굉장한데?
그니까 또 내가 여태 지금까지 해나가는 일들이 또 미래에 어떤 영향을 줘서 내가 또 서른에는 또 어떤 기회들을 맞닥뜨리고 어떤 사람들을 만나고 있을까, 이게 또 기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또, 또, 어, 괜찮은 것 같아. 서른 괜찮다. <laughs> 이러다가 또 오늘 또 하루 종일 놀다 보니까 또 허리도 아프고 <laughs> 그래서 짜증나. 아니야, 아닌 것 같아. 그래도 스무 살이 짱이지. 어린 게 짱이야. 막 이러다가 왔다 갔다 해요. 왔다 갔다 할 것 같아. 앞으로도 계속 왔다 갔다 할 것 같아. 나는 멋있는 서른. 아니야, 짜증나. 이거의 반복일 것 같아. 진짜 멋있게 나이를 드는 거가 진짜 어려운 것 같아. 그리고 겉보기에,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멋있게 나이가 드는, 멋있게 나이가 드는 거는 가능할 수도 있어요. 유튜브, 유튜버도 진짜 화려해 보이잖아요. 사실 저는 그렇게 막 엄청 화려한 유튜버는 아니지만 진짜 유튜버 분들 중에서도 정말 화려하고 너무너무 멋있어 보이는 유튜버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분들도 그들의 나름의 고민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진짜? 그리고 저도 당장에 막 제 영상을 보시고는 너무 막 언니는 생각도 되게 똑부러지게 하시는 것 같고, 어, 언니 막 제가 또 그 요새 그래도 일이 잘 풀리고 있으니까 또 제가 이런 저런 거를 해요. 이렇게 광고를 하게 됐어요. 뭘 하게 됐어요. 이렇게 보이는 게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와, 선민님은 진짜 발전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막 너무 멋있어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근데 그게 남들이 보는 시선인 거잖아요. 근데 나는 그 와중에 이거를 계속 그런 일들을 내가 해내가면서 부족한 점들을 계속 발견을 하고 계속 느끼고 있기 때문에 아, 어떻게 하지? 이걸 어떻게 해야지 하면서 그거를 그 일을, 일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약간 오만 가지 감정과 오만 가지 피로도와 <laughs> 그런 것들을 물론 기쁜 것도 있지만 음, 보기에는 기쁜 것만 있어 보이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를 다 알고 있는 나는 내가 멋있다고 백 퍼센트 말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는 아, 저 사람은 진짜 멋있다. 멋있게 나이를 든 것 같다. 라고 하지만 나는 정작 나는 그렇게 내가 내 자신이 멋있게 나이가 들고 있다라고 생각하기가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남들이 멋있다고 해도 내가 진짜 그런가? 일이 잘 되고 있긴 한데, 뭐 겉보기에 예쁘긴 한데, 뭐 멋있긴 한데 사실은 아닌데, 사실은 나는 이런 게 지금 힘들고 뭐 이런 게 고민이 되고 이런 게 자신이 없는데, 약간 이런 괴리가 좀 있었던 것 같아. 이게 아무래도 좀 연예인은 아닌데 유튜버라는 게 좀 어쨌든 얼굴을 나오게 하니까 좀 애매하잖아요. 위치가. 일반인인데 얼굴은 알려진 일반인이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좀 보이는 직업이다 보니까 남들이 보는 나와 내가 알고 있는 나의 그 간극, 그 괴리, 거기서 좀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이번 연도 내내. 게다가 또 너무 이런저런 일들이 많은데 그거를 음, 영상에서 다 티는 못 내니까 그래서 더 그랬나 봐요. 그래서 진짜 멋있게 나이가 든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네요. 그래, 멋있게 나이가 들어야지 라고 하면은 또 스트레스 받겠지? 그냥 나이 들지 뭐. <laughs> 옛날에 이효리가, 이효리님이 어디지? 뭐 어디지? 그거 숟가락 들고 다니는 거. 그 뭐야, 강호동하고 이경규. 한 끼 줍쇼. 거기에 나오셔가지고 막 강호동이, 예, 일단 그냥 이름만 부를게요. 편하게 그냥. 강호동이 애기한테 뭐 훌륭한 사람 되라 막 이러는데 이효리가 뭐 훌륭한 사람 돼, 그냥 아무나 돼 막 이렇게 얘기한 장면이 있었어요. 그게 좀 유명하거든요. 근데 진짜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게 편할 것 같아. 훌륭한 사람이 돼야지, 막 멋있는 서른이 돼야지, 막 멋있는 나 멋있게 나이가 드는 사람이 돼야지 라고 하면은 어려운 것 같아. 그렇게 되지도 않고요. <laughs> 아까 말한 것처럼 남들이 보기에 멋있을 수는 있지만 본인이 멋있다고 생각하기도 어렵고, 또 멋있는 사람이 되려고 막 아둥바둥 해야 되고 짜증나, 귀찮아, 안 할래. <laughs> 그냥 아무나 될래, 몰라. 아무나 되는데 그냥 그래도 좀 마음은 편한 아무나가 됐으면 좋겠네요. 이번 연도에는 이천이십 년 미래도시 좀 내 자신을 덜 괴롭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여러분은 이천이십 년 미래도시에서 <laughs> 어떤 사람이 되고 싶나요?
어떤 사람이 되든 어떤 사람이 되든 일단 건강부터 챙깁시다. 건강이 최고야, 진짜. 제가 느껴보니까, 아, 뭐야. 제가 이런저런 일로 병원 다니다 보니까 진짜 건강이 최고예요, 여러분. 막 머리 아픈 일들, 막 일, 뭐 사랑, 뭐 친구, 막 다 막 복잡한 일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아픈 순간, 몸이 어디가 안 좋다는 순간 그냥 다 그것들은 다, 다 아무것도 아니게 돼요. 아프면 그냥 끝이니까. 진짜 건강 챙기시고 여러분. 음식, 어? 음식 몸에 너무 나쁜 거 먹지 말고, 알겠죠? 응? 갑자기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어쨌든 건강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 다 진짜 다 이거 다 어, 겪어봐서 하는 얘기야. 어, 잘 들어요. 운동하시고, 응? 제 자신한테 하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이제 그러면 자볼게요. 저는 여러분도 푹 주무세요. 내일 저는 이제, 이제 한 잘 수 있는 시간이 한 세 시간? 세 시간 반 남은 것 같아. <laughs> 프로다, 진짜. 이렇게 또 하고 자면 또 뿌듯해요. 내가 또 그냥 처 자지 않고 힘들다고. 이러면 또 살만하지. 한 이, 삼 일 정도는. 여러분, 그럼 우리는 뭐래? 아니야. 물은 다 마시고 끝내자. 에비앙. 짠! Natural sparkling 아니야? The world, our time is now, blah blah blah. Okay. So, 여러분, 그러면 우리 건강하게 살아요. 안녕. 아무나 됩시다. 모르겠어. 몰라 몰라. 안녕. 아, 언제 쉬워질까 사는 건. <laughs> 나름 그래도 성공한 짜바리 유튜버가 됐는데 왜 이렇게 고민이 계속 있는 건지 나는 모르겠네. <laughs> 그래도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에이 그래도 야 이렇게 일 잘 풀리고 있는 게 어디냐, 진짜 감사하자야. 그때 일 없어가지고 어, 발 동동거리고 어? 막 유튜브 어떻게 하지, 막 어떻게 해야 되지, 진짜 막 한 달에 어, 이삼십, 이, 이삼십만 원 벌고 막 이럴 때 그때 진짜 일만 잘 되면 소원이었겠다 했는데 지금 일은 잘 되고 있으니까 그거에 얼마나 감사해야 되니 내 자신아. <laughs> 제발 감사함 좀 느끼렴. 이러다가도 또 금세 까먹고 막 고민하고 그러죠. 어쨌든 여러분 편안한 밤 되세요. 요새 진짜 편안한 밤이 드물다. <laughs> 편안한 밤 되세요, 여러분. 몇 살이든 몇 살이 될 거든 편안하게 잠만 잘 자면 됐지 뭐. 잠이나 자자. 여러분 안녕. 편안한 밤 되세요. 편안한 밤이 되시길 바랄게요. 진심으로. 안녕.
I cannot even begin to explain the way.